저는 지금 저녁 7시 정도에 시도나 호텔을 지나서 미얀마 플라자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 시도나 호텔입니다. 한때 이제 양곤에서 샹그릴라 호텔과 더불어 가장 관광객이 많았고 5성급 호텔로서 가장 유명했던 호텔인데 현재는 문이 닫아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제 매각을 완료해서 나갔다고 듣고 있고, 네, 지금 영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요 위에 원래 철조망이 없었는데 영업을 안 하면서 이렇게 철조망도 친 것 같아요. 외부에서 못 들어오게. 네, 안에 이제 영업을 안 하니까 뭐 사람들이 몰래 들어와서 뭐 기물을 훔칠 수도 있잖아요. 파손할 수도 있고. 그래서 철책도 해놓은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제가 지금 이제 미얀마 플라자로 이 <laughs> 저녁에 걸어가고 있는 이유는 이 근처에서 이제 운동을 하고 미얀마 플라자 그라운드 플로어에 홍대포차라는 한국 분이 하는 것 같은데 뭐 포차가 하나 생겼어요. 생긴 지 아마 한 2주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뭐 평일날은 바쁘고 식사를 외부에서 잘 안 하고 집에서 해서 늘 궁금했습니다. 지금 장사가 어떤지 좀 괜찮은지. 그래서 이 저녁에 한번 가서 보려고 <laughs> 네, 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한 5분만 걸어가면은 네, 도착할 겁니다. 최근에 다시 한국 분들이 좀 미얀마에 들어와서 식당 문의도 있고 이렇게 여시는 분도 좀 계세요. 네. 아, 요 안에가 이제 세도나 호텔 예전에 <laughs> 이용했던 로비입니다. 네. 그때 저도 이제 한국에서 손님들이 오면 여기 호텔을 잡아드렸고, 뭐 친척분들이 와도 여기 거주 이제 여기 이제 호텔에서 숙식을 했는데 좀 안타깝네요. 네. 아, 여기 이제 미얀마 플라자 왔습니다. 네, 여기 이제 걸어서 횡단보도를 넘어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 새로 오픈한 홍대포차가 있습니다. 제가 그 근처에 가서 다시 비디오를 켤게요. 네. 횡단보도를 건넜고 지금 이제 저는 미얀마 플라자 앞에 네, 도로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저기 홍대포차 자리가 원래 해리바라는 미얀마에서는 장사가 잘 되는 바 체인점이 있었었어요. 제 비디오 영상에 정션 스퀘어 쪽 편을 보시면 해리바가 거기도 나오는데, 해리바가 이제 주요 쇼핑몰 자리에 열어서 이제 맥주나 뭐 스낵을 파는 곳인데, 여기 큰 기업의 아들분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어떻게 여기가 미얀마 플라자 해리바 쪽에 제가 듣기로 이제 뭐가 터져서 유리에 금도 가고 이제 불상사가 일어나서 철수를 하고 비어 있다가 어느새 보니까 해리포차 간판이 붙어 있는 거예요. 한국어로요. 근데 뭐 인테리어 뚝딱뚝딱 하더니 얼마 전에 열었습니다. 어쨌든 뭐 한국분이 여기 와서 장사가 잘 되기를 저는 늘 바라고, 저녁 장사가 어떤지 한번 <laughs> 저 지금 처음 가는 겁니다. 네. 계단으로 올라가서 가겠습니다. 네. 미얀마 플라자도 저녁 7시인데 안에 들어가면 손님 없습니다. 네. 제가 전 정션 스퀘어 쇼핑몰 안에 보여드린 비디오에서 보셨듯이 7시 반 넘어가면 쇼핑몰에 마트만 좀 손님이 있고요. 네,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미얀마 현재 상황입니다. 네. 좀 썰렁하죠. 쇼핑몰이 <laughs> 임에도 불구한데. 네, 저기 앞에 구석에 모퉁이 쪽에 자리 좋은 데가 예전 해리바 자리였고 현재는 홍대포차라는 곳이 열린 곳입니다. 다 왔습니다. <laughs> 손님이 별로 안 보이네요. 네. 여기거든요. 네. 너무 없네요. 이럴 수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네. 간판 보이죠? 홍대포차 오른쪽에는 가맹점 문의, 네네, 있습니다. 외곽에는 플라스틱 의자들, 네, 놔뒀고요. 안에는, 네, 내부에도 있는데 손님이 많이 없네요. 네. 네. 자리가 상당히 크죠. 아마 임대료가 상당할 겁니다. 제가 뭐 확인해 보면 알겠지만 그냥 지금 추측으로는 최소 2천만 자 넘어가지 않을까 하는데요. 네, 최소. 네네.
내부는 뭐 한국식 간판도 달고 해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은 뭐 식사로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안에를 찍을 수는 없고요. 네, 다음에 한번 와서 메뉴가 어떤 거가 있는지 한번 볼 텐데, 예전에 여기 해리바 자리였을 땐 사람 정말 많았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없네요. 네. 잘 되기를 바라는데, 네. 뭐라고 제가 더 <laughs> 설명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laughs> 네. 오픈한 지 2주밖에 안 돼서 그런가? 네. <laughs> 네. 제가 조만간 와서 한번 식사하면서 좀 평가를 드리고, 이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